안녕하세요. 정직한 중고차 밀리언카입니다. 자, 오늘 준비한 차량은 더뉴 싼타페 하이브리드 모델입니다. 자, 이제 2023년에 The All New 싼타페 하이브리드가 나오면서, 자, 지금 오늘 소개해드릴 더뉴 싼타페 하이브리드는 2021년도부터 이제 출시가 된 차량이라서 가격대가 또 많이 좋아졌습니다. 더군다나 이제 싼타페 차량이 아무래도 수요가 정말 많다 보니까 패밀리카로 인기가 있는 차종이라 가격이 정말 안 떨어지는데, 연말 되고 지금 12월 특가 매물로 나온 차량들 오늘 한 6대 정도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판매 가격은 2,599만원부터 3,450만원, 만키로대 차량까지 준비를 했고요. 영상 보시면서 마음에 드신 차량 있으시면 차량 번호 4자리 외워두신 다음에 저희 밀리언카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매물 보시기 전에 저희 밀리언카 채널 구독해 주시면 이렇게 매일 최저가 차량 그리고 가성비 정말 넘치는 매물들만 매일매일 추천드리니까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저희 밀리언카는 전국 탁송과 전액 할부, 고객님들 차량 매입까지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언제든지 많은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준비한 차량 바로 6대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차량입니다. 해당 차량 더뉴 싼타페 하이브리드 1.6 프레스티지 등급입니다. 자, 흰색 바디 매물이고요. 22년형에 10만 2천 킬로 주행한 차량입니다. 딱 10만 정도 된 차량이라서 또 가성비가 정말 좋은데요. 대부분 이제 중고차를 구매하실 때 가성비가 가장 좋은 키로수를 이제 물어보시면은 항상 10만 킬로대 초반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이 정도 되면은 소모품류도 한 번씩 다 회전이 되고, 더군다나 이제 키로수가 그렇게 많지도 않기 때문에 앞으로 타시는데도 전혀 문제가 없죠. 자, 일단은 하이브리드라서 연비도 굉장히 좋고 또 수명도 정말 깁니다. 자, 이 차량 지금 흰색 바디에 실내는 블랙 시트로 되어 있고요. 네, 시트 보시면은 전동 시트 되어 있고 시트 컨디션 모두 좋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핸들을 보시면 핸즈프리 기능과 그리고 반자율 기능 들어가 있고요. 자, 이제 버튼식으로 이렇게 기어 변속 가능하고 운전석과 조수석에 열선 통풍 시트 전부 다 들어가 있습니다. 자, 거기에 전동 사이드 미러, 차선 이탈과 그리고 전동 트렁크, 그리고 전자 파킹 기능까지 들어가 있고요. 자, 옵션 또한 이제 정말 괜찮은데요. 여기 위에 카드 꼽혀 있는 거 보이시죠? 자, 여기에 이제 하이패스 카드 꼽는 공간입니다. 자, 보시면은 walk-in 시트도 들어가 있고요. 전동 트렁크까지 옵션도 정말 좋습니다. 자, 이 뒷공간, 넓은 공간이 사실 이 트렁크 공간 때문에 이 싼타페 차량을 패밀리카로 정말 많이 쓰는데요. 요즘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5좌석 있고 거기에다가 이 뒤에 여기는 이제 접어두고 나서 여기에서 짐을 실어두시고 또 여행 많이 다니시고 하시죠.
자, 내비게이션의 후방 카메라 그리고 뒷좌석 열선 시트 포함되어 있고요. 타이어나 휠 상태도 좋습니다. 자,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지금 1인 신조 차량이고요. 소유자 변경 없던 차량이에요. 자, 렌트 이력 없고 용도 변경 없습니다. 사고는 무사고의 외판 단순만 있고 주요 골격 뼈대는 이상 없습니다. 자, 외판 단순 수리는 성능상 안전상 지장은 없고요. 네, 감가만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이렇게 감가가 된 저렴한 차량, 또 가성비 좋은 차량으로 또 구매하실 수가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자, 미세누유나 누유 누수 불량은 전혀 없고요. 이 첫 번째 차량 가성비 좋은 매물로 지금 추천드리겠습니다. 전국 최저가 매물입니다. 2,599만 원입니다. 자, 다음 두 번째 차량 보도록 하겠습니다. 22년형에 11만 2천 킬로 주행한 프레스티지 등급입니다. 자, 이 차량도 흰색 바디 매물이고요. 자, 그냥 외관만 보셨을 때도 지금 썬루프가 들어가 있죠. 자, 보시면은 이렇게 블랙 시트로 또 되어 있고 시트 컨디션은 정말 짱짱합니다. 거의 새 차처럼 관리 잘 되어 있고요. 자, 앞선 차와 동일하게 옵션은 들어가 있는데, 네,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그리고 자, 차선 이탈과 전자 파킹, 측후방 경보 다 들어가 있고요. 자, 운전석, 조수석, 열선 통풍 시트 다 들어가 있습니다. 자, 거기에 지금 하이패스 포함되어 있고요. 헤드업 디스플레이와 그리고 walk-in 시트, 전동 트렁크까지, 네, 옵션 좋고, 선루프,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네, 굉장히 좋습니다. 자, 헤드업 디스플레이와 파노라마 선루프가 들어가 있는 게 방금 전 차량과의 약간의 차이죠. 자, 성능 한번 보겠습니다. 자, 렌트 이력은 있고요. 사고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교환판금 내역 하나도 없이 아주 깔끔하고요. 미세누유나 누수 불량도 전혀 없는 이 차량도 가성비 정말 좋게 나온 2690만 원에 판매 중인 차량입니다. 자, 다음 세 번째 차량 보도록 하겠습니다. 23년형입니다. 자, 연식 좋고, 자, 23년부터는 The All New 싼타페로 나오기 때문에 네, 이 차량이 이제 끝물 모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64,000km로 짧은 주행거리 가지고 있고, 자, 이 차량도 가성비가 너무 좋은 게 사실 이 정도 컨디션이면은 거의 3천만 원 가까이 이렇게 또 나와야 맞는데 지금 시세 대비 굉장히 저렴하게 지금 2,850만 원에 나왔습니다. 자, 이 차량 같은 경우에도 흰색 바디 매물에 지금 실내 보시면은 이제 블랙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열선 통풍 당연히 다 들어가 있고요. 자, 여기서 드라이브 모드 변경 가능하고 핸들 열선과 오토 홀드 기능, 전자 파킹 기능 다 들어가 있습니다. 자, 핸즈프리와 그리고 네, 반자율 기능 다 들어가 있고요. 자, 뒷좌석 열선 시트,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전동 사이드 미러 다 들어가 있습니다. 자, 전동 트렁크도 들어가 있고요. 타이어나 휠 상태도 양호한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성능 보겠습니다. 자, 렌트 이력은 있고요. 사고는 무사고의 외판 단순만 찍혀 있고 주요 골격 뼈대는 이상 없습니다. 미세누유나 누유 누수 불량도 전혀 없는 이 차량도 세 번째 차량으로 가성비 좋은 2천만 원대 하이브리드 모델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다음 이제 나머지 세 대는 3천만 원대인데요. 자, 22년형에 지금 6만 8천 킬로 주행한 흰색 바디 매물이에요. 자, 오늘 흰색 위주로 또 소개를 많이 해드리고 있는데요. 흰색 바디가 나중에 되파실 때도 가격 제일 잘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지금 21년 7월에 신차 출고 받으신 분이 지금까지 쭉 타시다가 판매하신 소유자 변경 없는 1인 신조 차량입니다. 자, 옵션은 앞선 차들과 거의 동일하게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컨디션은 두말할 필요 없이 아주 깔끔합니다. 6만 킬로대 정도면은 저희가 상품화 해놓고 나면 거의 새 차처럼 아주 깔끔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실제로 시승해 보시면 아주 만족스러워 하실 겁니다. 자, 이 차량 보험 이력조차 한 건도 없는 깔끔한 차량인데요. 렌트 이력 없고 용도 변경 없습니다. 사고는 완전 무사고에 교환 판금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미세누유나 누유 누수 불량 전혀 없고, 네, 보험 이력조차도 없고 1인 신조에 너무 깔끔한 차량, 이 차량 3,030만 원에 저희 밀리언카에서 최저가에 판매 중인 차량입니다. 자, 다음 이제 두 대 남았는데요. 22년형에 자, 29,000km입니다. 자, 2만 킬로대예요. 이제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시승하고 이러다 보면은 거의 이제 3만 가까이 될 것 같은데요. 자, 3만 킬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해당 차량은 흰색 바디 매물에 지금 실내 보시면은 네, 동일하게 블랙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Exclusive 등급이고요. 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깔끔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2만 킬로대 차량이기 때문에 이 차량 신차 보증 당연히 남아 있겠죠. 자, 기간도 지금 여유가 한 최소 5년으로 봤을 때 한 1년 조금 안 되게 이렇게 신차 보증 받으실 수 있겠네요. 자, 전동 트렁크 들어가 있고요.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뭐 옵션은 다 동일합니다. 자, 반자율 기능 다 들어가 있고요. 자, 성능 한번 보겠습니다. 자, 렌트 이력 없고 용도 변경 없습니다. 자, 2만 킬로대 짧은 주행거리 가지고 있는 이 차량 완전 무사고입니다. 미세누유나 누유 누수 불량 전혀 없이 신차급으로 이제 컨디션 찾으신다고 하면은 이런 차량들도 강력 추천드립니다. 자, 오늘의 마지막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은 G색 바디 매물인데요. 자, 23년형에 17,000km입니다. 자, 10,000km대 차량이에요. 자, 프레스티지 등급이고요. 3,450만원에 지금 판매 중인 차량입니다. 자, 실내는 블랙으로 되어 있고요. 시트 컨디션부터 외관 컨디션 전부 좋을 수밖에 없는 게 10,000km대예요. 자, 10,000km대면 이제 뭐 길들이기 끝나고 살짝 탔다고 보시면 되겠죠. 자, 도어 트림도 아예 새 것처럼 깔끔하고요. 자, 뒷좌석 2단 열선 들어가 있고 열선 통풍 시트, 운전석, 조수석 다 들어가 있습니다. 자, 전동 트렁크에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옵션으로 양쪽에 카메라, 네, 다 이제 작동이 되고요. 깜빡이 켜면 이렇게 양쪽에 카메라로 보입니다. 자, 거기에 후방 카메라에 around view까지 들어가 있어요. 고급 옵션이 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자, 타이어나 휠 상태도 좋고요. 자, 만 킬로대의 가성비 좋은 매물입니다. 자, 렌트 이력 없고 용도 변경 없습니다. 사고는 무사고에 프론트 휀다 교환 하나 있고요. 주요 골격 뼈대는 전혀 이상 없습니다. 자, 미세누유나 누수 불량도 전혀 없는 이 차량까지 오늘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저희 밀리언카에서 판매할 수 있는 더뉴 싼타페 하이브리드 모델이 60대가 넘게 있어요. 이렇게 많은 매물이 있는데, 자, 그 중에서 오늘 준비한 매물들 가성비 매물로 한번 추천을 드렸습니다. 자, 이 많은 매물들 보고 싶으시면요, 저희 밀리언카 공식 홈페이지 방문하시면 전부 다 확인이 가능하시고, 저희 밀리언카는 전국 탁송과 전액 할부, 고객님들 차량 매입은 언제든지 가능합니다. 예, 편하게 연락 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저희 밀리언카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